추운 겨울날 밤에 어린아이가 내복바람으로 밖에 나와서 떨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던 사람이 아니 너 왜 이렇게 추운데 밖에 나와서 떨고 있냐 그랬더니 우리 엄마 아빠가 지금 아주 대판 싸움이 붙어가지고 집에 있지를 못해가지고 나와서 지금 밖에서 있는 거라고. 그랬더니만 <clears throat> 지나가는 사람이 그래? 네 아빠가 누군데? 그랬더니 아 그래서 그걸 몰라가지고 지금 싸우고 있다고 그랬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지 아니하시고 각각 다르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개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놓고 봐도 아름답지만은 우리 모든 인간이 서로 다른 모습 속에서 연합하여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은 더욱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는 하나가 되지 못함으로써 세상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선생님은 오늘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간곡한 그러한 의조로 하나가 되라 그렇게 부탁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하나가 되게 하신다. 하나님도 존재 방식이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으로 존재하시지만은 그러나 그 삼위 하나님은 서로 분리되지 아니하시고 서로 조화를 이루어서 성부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계획하시고 또 성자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십자가에서 성취하시고 성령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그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믿게 하셔서 구원을 완성하십니다. 그래서 이 삼위 하나님도 서로 협력하여 하나가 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함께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역사는 언제나 하나 되게 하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성령의 역사는 언제나 하나 되게 하신다. 오늘 바울 선생님은 오늘 11절 말씀해 보니까 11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11절, 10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할렐루야. 사람에 따라서 믿음의 분량이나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바 은사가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믿음이 좋은 아비의 신앙을 가진 그런 분들이 있는가 하면 청년의 신앙을 가진 분들도 있고 어린아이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배운 자도 있고 못 배운 자도 있고 가진 자도 있고 가지지 못한 자도 있고 재주가 좋은 사람이 있고 재주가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다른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 선생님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하여서 부를 때에 형제들아 그렇게 불렀습니다. 따라합시다. 형제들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누군가 미워지고 또 누군가 마음속에 그를 향하여 원망이 일어나고 시기와 질투가 생길 때 반드시 기억할 것은 내가 미워하는 그 사람, 내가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 사람도 역시 나의 형제요 나의 자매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권한다 그랬습니다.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곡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생각이 아닌 우리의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간절한 소원으로 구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간절한 소원이 무엇이냐? 그것은 첫 번째로는 다 같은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다 같은 말을 하라. 바울은 성도들이 하나 되는 첫 번째 요건이 말이 하나가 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말이 서로 다르다는 것은 그들이 하나가 되지 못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복음의 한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말이라고 하는 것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발 없는 말이 삽시간에 퍼져서 공동체의 분열을 일으키기도 하고 또 발 없는 말이 삽시간에 퍼져서 하나가 되게 하기도 합니다. 같은 말을 하라고 한 것은 하나 되게 하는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성도들과 우리 교회 공동체를 하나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서로를 의심하게 하는 말, 서로를 이간 붙이는 말, 그런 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화합을 이루도록 하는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뱀을 자세히 사진을 찍어보니까 뱀은 혀가 두 개라고 합니다. 그리고 생식기가 두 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뱀은 이 갈라진 두 개의 혀를 가지고 다른 말을 해서 이간질하고 두 개의 생식기로 가정을 파괴시키는 것이 뱀이요 사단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사단의 역사는 항상 말로 공동체를 분열시키고 그리고 생식기로 가정을 파탄시켜버리는 것이 사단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성도 간의 화평을 깨뜨리고 파당을 만들도록 하는 말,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은 사단에게 이용을 당하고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이간 붙이는 사람은 언제나 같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에게 가서는 이 말을 하고 또 이 사람에게 가서는 저 사람 흉을 보고 저 사람한테 가서는 이 사람 흉을 보고 이런 사람은 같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자는 바로 이간하는 자인 것입니다. 이런 자의 말을 항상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을 다르게 하기 때문에 분열과 파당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은, 한내교회 성도들은 같은 말로 하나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말, 살리는 말, 화평을 이루는 말, 세워주고 격려하고 칭찬하는 말, 복을 빌어주는 말, 사랑한다는 말, 미워한다, 미안하다는 말, 그리고 감사하다는 말, 그런 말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을 살리고 치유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말이 하나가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또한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해라 그랬습니다. 따라합시다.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하라. 분쟁이라는 말은 스키스마다라고 하는 말인데 갈라진 틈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집이 무너질 때 그냥 갑자기 무너지는 것이 아니에요. 성수대교, 삼풍백화점이 무너질 때 갑자기 이렇게 무너진 것이 아니에요. 처음에는 조그마한 거미가 있다가 틈이 벌어져 있다가 그것이 계속 이제 충격에 의해서 점점 점점 더 틈이 벌어져서 마침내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분쟁이 없이 하라는 것은 마귀에게 절대로 틈을 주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 마귀에게 틈을 두지 말라고 했는데 분쟁하는 것은 사단에게 틈을 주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 이 분쟁이라고 하는 단어는 마태복음 9장 16절에 보면은 옷이 찢어짐 그런 의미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우리 옷이 찢어지면 버려야 됩니다. 분쟁은 갈라지게 하고 분쟁하는 나라는 굳게 서지 못하게 되고 분쟁하는 나라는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안으로 사색 당파 싸움을 하고 있을 때 일본은 우리나라를 침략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가 마침내 쳐들어와서 우리나라를 강탈하고 수십 년 동안 우리는 그 일본의 침략으로 고통을 받았습니다. 우리끼리 사색 당파하는 동안 외적은 침략을 준비하고 있다가 쳐들어온 것입니다. 분쟁은 우리 스스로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또한 같은 마음을 품으라 그랬습니다. 따라합시다. 같은 마음을 품으라. 마음이 하나 되지 않으면 온전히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동상이몽이라는 말이 있죠. 같은 이불 위에서 자면서도 꿈이 다 땅 꿈을 꾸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부부가 한 이불 밑에서 잔다고 해서 하나가 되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갈라져 있으면 이미 그는 둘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간절한 소원은 우리 한내교회 모든 성도들이 주님 안에서 다 같은 마음을 품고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까? 우리 국제연합 유엔이라는 기구가 있습니다만 서로 전쟁하지 말고 평화롭게 살자고 하면서 만든 국제단체입니다. 그러나 이 유엔이 지난 역사를 볼 때 유엔이 전쟁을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인간이 만든 그 어떤 연합단체로도 전쟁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의 제도, 사람의 약속, 사람의 노력하는 것, 그것으로 하나 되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 각자가 품을 때 온전히 하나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우리 가운데 저 말구유에까지 낮아지신 그 낮아짐의 마음, 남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는 겸손의 마음, 그 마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진다면 우리는 온전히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하시는 우리 한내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같은 뜻을 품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같은 뜻을 품으라. 분열의 원인을 가만히 살펴보면 이 사람들은 자기의 그 원하는 뜻대로 뭔가 일이 되지 않으면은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분열을 조장하고 파당을 이루게 됩니다. 특히 인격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사람들은 내 뜻만 하나님의 뜻이요, 내 뜻과 다르면 다 마귀 뜻이라고 판단해서 분열을 조장하고 다툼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갈등할 때 보면은 그게 하나님 뜻이 맞냐 안 맞냐 그걸 가지고 싸웁니다. 그러면 자기 자신이 말하는 하나님의 뜻은 진정 하나님의 뜻이라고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근거로 내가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당신이 말하는 것은 마귀의 뜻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은 생명의 역사에 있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뜻은 생명의 역사에 있다. 살리는 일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죽이고 멸망시키고 빼앗고 도적질하고 이것은 마귀의 역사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니까 도둑놈이 오는 것은 죽이고 빼앗고 멸망시키고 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고 더 풍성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죽이고 멸망시키고 빼앗고 이것은 마귀의 역사입니다. 생명을 주고 더 풍성하게 하는 것만 하나님의 일인 것입니다. 심령을 죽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와 고통을 안겨다 주는 그것은 내가 아무리 선한 일이라고 강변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강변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니라 마귀의 일인 것입니다.
평생을 강도짓하다가 십자가에 달려 죽은 흉악범이라도 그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는 우리 예수님이 그에게도 생명 주시고 그에게도 살려주시고 그에게도 사는 길을 열어주시고 그에게도 구원의 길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십자가의 정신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마음인 것입니다. 우리 같으면은 저런 흉악범은 십자가의 형태로 죽는 게 마땅해. 그리고 긍휼을 베풀지 않았을 텐데 평생을 남을 괴롭히고 평생을 못된 짓 하다가 십자가에 죽는 그 흉악범에게도 우리 주님은 주님이 낙원에 이르실 때 내 이름 기억해 주시옵소서. 그때 그를 긍휼히 여겨 내가 낙원에 이를 때 내 이름을 기억하겠다. 살리는 역사로 그를 살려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일찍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좋은 교훈을 남겨주셨습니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우리 모두가 이 살리는 일, 풍성하고 복되게 하는 일, 다른 사람들을 살려주고 다른 사람들을 복되게 하고 낙심한 자를 세워주고 절망한 자들에게 소망을 주고 이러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쫓아갈 때 온전히 우리는 하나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질 때 내 뜻을 하나님의 뜻에 굴복시킬 때 같은 뜻을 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바울 선생님은 온전히 합하라 그랬습니다. 따라합시다. 온전히 합하라. 이 온전히 합하라는 헬라어 동사는요, κατηρτισμένοι, κατηρτισμένοι라고 하는 말인데 이것은 어떤 올바른 상태로 회복시킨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올바른 상태, 원래의 상태로 회복시킨다는 거예요. 지금 고린도 교회는 여러 가지 파당으로 분열되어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원래대로 원래 하나님이 세우기를 원하셨던 그 모습 그대로 온전히 합하라는 거예요. 바닷가에 가서 어부들이 고기를 잡고 돌아오면 그물이 찢어지기도 하고 그물이 구멍이 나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러면 그 그물을 바닷가에서 깊습니다. 그래서 원래의 상태로 복구시킵니다. 그것이 바로 온전히 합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온전히 합한다는 것은 신앙의 부족함을 채운다는 이 정신적인 의미로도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 고린도 교인들이 하나의 온전한 통일된 몸을 이루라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어졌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마음과 뜻을 하나로 하는 연합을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과 사랑으로 이루기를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의 불붙는 소원은 우리가 온전히 믿음 안에서 하나로 합하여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같은 말을 해야 합니다. 마음과 뜻을 합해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바울 선생님은 고린도 교회의 분쟁이 올바르지 못함을 지적하면서 이 바울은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글로의 집편에서 고린도 교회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 고린도 교회 안의 분열의 문제는 무슨 어떤 신학적인 입장이 잘못됐다든지 아니면은 뭐 성경 해석상의 문제가 생겼다든지 그런 것이 아니고 이 고린도 교인들이 몇몇 교회 지도자들에 대한 지나친 충성심 또는 편파심 그런 것 때문에 조성이 되어졌습니다. 여기에서 그 분파를 넷으로 소개하고 있는데 그것이 전부였는지 혹은 그 외에도 더 많은 분파가 있었는지 알 수 없지만은 오늘 이 소개된 네 분파가 있는데 한 분파는 누구냐? 우리는 바울에게 속했다. 또 어떤 분파는 아볼로에게 속했다. 또 어떤 분파는 게바에게 속했다. 또 어떤 분파는 나는 바울도 게바도 베드로도 다 싫다. 우리는 그리스도께 속했다. 그러면서 서로 나누어서 분쟁하고 다투고 또 분열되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아마 바울파에 속한 사람들은 이방인들이 주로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이방인 개종자들이 모여서 우리는 바울에게 속한 자다. 그러면서 분파를 이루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또 아볼로는 그 당시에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유대인 학자로서 학문이 많고 성경에 능한 그런 웅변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적인 사람들은 아마 아볼로의 그런 풍성한 말씀의 어떤 가르침이 좋아서 우리는 아볼로에게 속했다. 그렇게 아마 되어져 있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게바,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진짜 제자다. 그러니까 우리는 베드로에게 속했다. 그러면서 베드로파에 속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너희들이 그렇게 무슨 인간 지도자를 무슨 하나님처럼 떠받들고 따라다니는 그건 난 꼴보기 싫다. 우리는 인간 지도자 다 싫다. 염증을 느낀다. 그래서 우리는 그 누구에게도 속하지 않고 우리들이야말로 그리스도께 속하였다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이런 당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러한 당파를 만든 그 정신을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는 누구 편, 누구 편 편가르기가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교회의 지도자를 따르고 존경하는 일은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 지나치게 교회의 특정한 지도자를 칭송하거나 비판하는 일은 교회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 지도자들도 지도자이기 이전에 사람의 성정을 가졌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지나치게 칭송하거나 지나치게 비판하는 말을 듣게 되면은 그 속에 갈등이 일어나고 또 갈등의 불씨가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지도자들을 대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누구 편 누구 편 편가르기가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그리스도의 몸을 나누는 것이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헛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십자가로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십자가는 화목의 십자가, 하나됨의 십자가, 평화의 십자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만일에 사람을 중심으로 분열과 시기와 분쟁을 일으킨다면 그것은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사람의 편이 아니라 하나님의 편에 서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편에 서면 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편에, 예수님의 편에 서면 우리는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교회 안에 어떤 이유로든지 파당을 짓고 분열을 조장하는 것은 그건 성령의 역사가 아닙니다. 마귀의 역사입니다. 마귀는요, 때로는 광명의 천사로 가장해서 옳은 일을 앞세워서 분열을 조장시켜버립니다. 속지 말아야 됩니다. 같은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하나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 왜 파당이 옳지 않느냐? 그리스도가 나뉘어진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13절 다 같이 읽습니다. 13절 시작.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이 나뉘었느냐라는 말이 메메리스타이라는 이 말은 완료시상 형태로서 그리스도께서 이미 나누어지셨고 지금도 회중 안에서 계속 나누어진 상태로 있느냐? 그런 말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나뉘어진다는 것은 절대 불가능하다 이거예요. 바울이 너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혔느냐? 바울이 대단히 훌륭하고 바울이 많은 사람들을 전도해서 교회를 부흥시켰지만 그분이 너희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었느냐? 반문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인간 지도자를 중심으로 당쟁을 일삼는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값을 무효화시키는 것이고 그리스도만이 가지는 구주로서의 이 권위를 무시하는 결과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현저히 욕보이는 것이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헛되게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또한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속의 사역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네. 뭐 조용기 목사님이 세계적인 목사님이라 할지라도 조용기 목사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을 수는 없어요. 조영래 목사는 조용기 목사님보다 더 훌륭하지만은 조영래 목사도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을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인간 지도자에 의해서 나는 누구에게 속했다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인간 지도자 누구에게 속했다고 말할 수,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께 속한 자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져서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온전히 하나 되어진 한 형제 자매가 되어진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예수의 피로 한 형제 자매 된 줄로 믿습니다. 깡패들은요, 남을 괴롭히기 위해서 하나가 됩니다. 또 노동자들은 자기들의 임금을 높이기 위해서 하나가 됩니다. 또 압력단체들, 이런 단체는 자신들의 집단 이기심, 개인 이기심을 위해서 하나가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세계 모든 열방에 주의 복음을 전가하기 위해서 하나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복음 전하기 위해서 하나 되어야 돼요. 생명 살리기 위해서 하나 되어야 되는 거예요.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패거리 짓기 위해서 하나 되자 이 말 아니에요. 복음 전하고 생명 살리고 세계 복음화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끼리 분열해가지고 언제 세계 복음하고 언제 복음 전하고 언제 전도할 겁니까? 우리끼리 싸우다가 적정 분열하고 말죠. 한 시골 마을에 어린아이가 실종이 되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다 각자 뿔뿔이 흩어져가지고 흩어져서 찾았지만 찾을 수가 없어요. 밤이 점점 깊어옵니다. 이제 어두워지면은 어린아이를 찾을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희박해집니다. 그때 그 어린아이 어머니가 눈물로 호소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다 동네 사람들이 손을 잡고 원을 만들어서 이 산을 쭉 훑어서 올라가서 우리 아이를 찾읍시다. 늦었지만은. 그래서 이제 그 동네 사람들이 다 손을 잡고 인간 띠를 만들어서 그 산을 샅샅이 수색해서 올라가는데 아이를 발견했는데 이미 그 아이는 시체가 되어져 있어요. 죽어서 발견되어졌습니다. 그때 그 어머니가 절규하면서 부르짖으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더 일찍 손을 잡았더라면 우리 아이가 죽지 않았을 텐데. 우리가 조금만 더 사랑의 손을 일찍 잡았더라면, 우리가 조금만 더 하나 되었더라면 우리 아들이 죽지 않았을 텐데. 오늘 우리 한내교회는 영적 전쟁을 하는 그리스도의 군사이기 때문에 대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깃발 아래 하나로 뭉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깃발 아래 우리는 하나로 뭉쳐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제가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는데요, 노래가 하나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제의 용사들이 다시 뭉쳤다. 직장마다 피가 끓어 더 높은 사기. 그럼 헤이 그래야지.
총을 들고 건설하며 보람에 산다. 우리는 대한의 향토 예비군. 나오라 붉은 무리 침략자들아. 예비군 가는 길에 승리뿐이다. 할렐루야. 제가 그걸 개사를 했어요. 오늘 아침에 새벽기도 마치고 와가지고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들어보시죠. 복음의 용사들이 함께 뭉쳤다. 가정마다 셀마다 더 높은 열정. 복음 들고 전도하며 기도에 산다. 우리는 한내교회 예수의 제자. 나가자 세상으로 전하자 복음. 한내 성도 가는 곳에 승리뿐이다. 할렐루야. 복음을 위해 같은 말을 하십시다. 할렐루야. 복음을 위해 같은 마음을 품읍시다. 복음을 위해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하나가 됩시다. 그리고 2012년 복음의 큰 열매를 거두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